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곡궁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내보였거든요. <laughs> 어이구, 야, 이러면은, 야, 이거는 못 참는데. <laughs> 이제 나서스 덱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아직. 나서스를 한번 뭐 해볼까? 아이고, 이러면 <laughs> 아니, 팔신성 영상을 아까 찍었는데 방금. 이러면은 일단 팔신성까지는 안 보더라도, 아니, 팔신성 나서스로 한번 해볼까? 야, 이거는 가라는 거잖아. 일단 선봉대를 받아주고 나서스를 <laughs> 지금 일단 빼고 사선봉으로 가는 게 더 세지 않을까? 나서스는 약간 거결 쪽으로 줘가지고 그런 걸로 한번 해볼까 그러거든요 지금. 아유, 여기도 지금 애들이 나서스를 좀 많이 들고 있네. 아, 저 거결 내가 먹고 <laughs> 싶은데 저거. 여기는 지금 시바나가 지금, 네, 이길 수 있죠 여기는. 사선봉 잘 받은 것 같고, 네, 나이스. 일단 3연승 좋아요. 근데 갑옷이 뭐 그렇게까지 막 인기가 있는 템이 막 엄청 막 달라붙고 그런 <laughs> 템은 아니라서. 아, 근데 이게 오, 두 개면은 이게 충분히 가능성이 있거든요. 갑옷이 두 개나 나왔기 때문에 엄청 막 달라붙고 그런 템은 아니거든 갑옷이. 네, 이러면은 거결 지금 하나 만들어주고. <laughs> 아이 참. 선봉대를 까자. 선봉대를 그냥 까버리고 이런 식으로 가자. 나서스 그냥 주고. 네, 일단은 지금 거결 나서스가 됐거든요. 그리고 지팡이는 뭐 복원 같은 거 하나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아, 근데 이 흡수자가 있어야 되는데. 네, 일단은 커졌어요 나서스. 아, 졌네. 까비. 가렌이 붙었으면은 가렌으로 놓고. 아, 여기도 지금 신성 타는 것 같은데 여기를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삼성이, 아니 이성이 4마리라서 여기는 내가 지금. 아, 근데 칼리스타가 어떻게 빨리 좀 붙으면은, 오, 그렇지. 50이 딱 찍어주고 이러면 이기지. 그렇지. 이러면 이겼죠. 아, 아까 전판에 이거 이겼으면은 <laughs> 5연승으로 오는 건데 까비. 쌍거결 보고 싶은데? 복원보다 쌍거결을 <laughs> 보고 싶은데 이렇게 되면은. 아유, 저 니달리 선받자. 아유, 쇼진 들어갔네요. 여기는 지금 삼형사수 니달리 덱인데 대장군 아마 볼 것 같고. 근데 지금은 이기죠 제가. 지금 어?
야, 오공아? 찍어버림. 아, 피 8 남았는데. <laughs> 아, 까비. 일단 대장군으로 받고. 아이고, <laughs> 나서스. 그럼 대장군이 아니고 이거를 받아야지, 신성을. 사신성을 받고, 이 흡수자 나오면 딱인데, 니달리 자리에. 이 흡수자가 안 나오네요. 아, 이렇게 가자. 니달리도 빼고 지금. 어휴, 50이 <laughs> 같이 붙겠는데? 저 나서스랑? 오케이, 거결을 보고 싶거든요. 거결 일단 갑옷 2개 나왔는데 거결이나 아니면 장갑으로 복원을 보고 싶은데, 아, 네, 저쪽으로 도는데? 아이고, 네, 이럴 줄 알았지. 아, 어우, 잭스. 이러면 잭스로 올리고. 아, 여기는 뭐야? 아, 여기 흡수자 나서스 뽑았어? 흡수자 나왔다. 오, <laughs> 거결? <laughs> 거결이 일단 쌍거결이 됐고.
그래 모양이야.
아, 501 붙냐? 아니, 나서스를 <laughs> 달라고. 아니, 나서스가 안 나오네? 아, 이거 성배 하나 줘도 되겠는데요? 근데? 성배 하나 나서스한테 줘도 되겠고. 아, 인재 변신하면 뭐하냐고. 아, 내가 흡수자를 안 받았구나, 아직. 흡수자를 안 넣었네, 아직. 네, 지금. 아, 흡수자 넣었으면 이겼겠다, 여기. 아, 여기 1등이네. 피 100이네요, 여기 지금. 추타 삼성이 붙었고. 그냥 선봉대를 하나 까고 성배를 하나 할까, 나서스에. 네, 이렐리아 딱 묻혀주고. 네, 지금 흡수자가 있어요. 그래도 지금 피흡이 좀 생겼죠? 네, 피흡이 생겼기 때문에. 얼마야, 피흡? 오, <laughs> 그렇지. 지금 근접해가지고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오거든. 흡수자 지금 40%?
방어력이랑 이것도 거결로 이게 변신하면은 이게 방어력이랑 마저가 오르기 때문에 이거는 곡궁으로 먹을게요. 이게 남았으니까 이거는 거결이 안 남아도 좋아. 오히려. <laughs> 오히려 이거 오른을 쓰다가 이거 세주아니 안 쓰고 있구나. 오른을 쓰다가 저 막 정령의 형상인가 자연의 형상인가 그거 피 흐르는 거 그거 나오면은 그거 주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은데 거결보다. 일단은 지금 선봉대도 받아줄 겸 이거 오른은 지금 무조건 쓰는 게 좋죠. 여기서 지금 쳐야 돼. 18, 20인데 지금. 그렇지. 아이, 썸네일. <laughs> 근데 신성을 지금, 이거를 팔자. 이렐리아를 팔고 육신성이랑 흡수자를 같이 보면서 가야겠다. 네, 지금 삼성 <laughs> 나서스 삼성이 지금 흡적 흡이라 지금 서로 지금, 여기는 근데 모르가나가 더, 참. 야, 이거 복원으로 <laughs> 가자. 오, 괜찮은데 템? 이 정도면? 그 성배랑 지크를 줄까? 성배에 지크를 준다? 나서스에 <laughs> 그냥 몰아주자. 여기 지금 개세거든요. 지금 1등이에요 지금. P95. 하지만 나서스가 굉장히 빨리 <laughs> 스택을 쌓으면서 피가 안 까인다. <laughs> 예. 흡수자로 다 빨아버리고. 데미지 좋아요 지금. 이거를 <laughs> 줄걸. 근데 이럴 것 같았어. 자연의 영혼의 형상에 나올, 스웨인 나오면 스웨인 주면 좋은데. 이렐리아가 제일 만만하니까 이렐리아한테 주고 쓰다가 스웨인한테 줄게요 저거. 자, 이제 나서스 복원이라서 쭉쭉 차죠. 이게 틱댐으로 들어가는 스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네, 이렇게 <laughs> 죽을랑 말랑 하면서 안 죽는다. 이렐리아는 계속 풀피고 저거 템 때문에. 자, 이제 육신성까지 9렙에 이제 흡수자 2마리 더 들어가면은 육신성의 4흡수자가 완성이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앞선에서 나서스가 맞아주면 오히려 좋아. <laughs> 딱 마나를 빨리 차워가지고 스킬을 쏘고 바로 그냥 복원으로 스택 무지하게 올리죠.
오케이, 안 죽죠? <laughs> 죽을 것 같지만 안 죽는다. <laughs> 여기 아까 졌잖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어떻게 잡을 건데? <laughs> 이거 뭐 어떻게 잡을 건데? 어이씨, 뭐야 여기는. 어? 그렇지. 어딜 감히 가짜 흡수자가 12,000 딜? 아니, 지크를 하나 <laughs> 더 먹자. 그냥 나서스에 <laughs> 몰아주자 이거는. 지크를 더 주고. 여기도 지금 니달리 두 마리 남았고 여기. 네, 오른으로 딱 찍어주고 이제 나서스가 오케이 변신을 하면은 절대로 안 죽는다. 저 니달리 저거 얘는 이거 못 잡아요. <laughs> 나서스. 어딜 감히 그냥. 오케이, 모르가나가 일단 나왔어요. 복원이 하나 나왔는데, 템 나왔고. 아이고, 삼위일체 좋죠. 삼위일체. 아, 이거는 케일 주자. 그 스웨인을 먹을 수가 <laughs> 없을까 어떻게? 일단 처형자 하나 받아주고 이렐리아한테 주자. 이렐리아를 지금 창고로 쓰다가 이제 스웨인만 나오면 돼. 아, 여기 사미라 이성. 여기를 좀 조심해야 되는데, 근데 나서스 흡수자라서 절대로 안 죽는다. 계속 그냥 빨아들이죠, 피우. <laughs> 어디 그냥 사미라 따위가 저런 무기 데미지로는 못 잡거든, 나서스를. 한방 데미지 같은 거 아니면. 아, 오케이. 여기 만났죠. 여기를 보내버리고 스웨인 하나 100개 해가지고 자, 이제 들어갑니다. 오케이. 묻혀주고 이제 두 마리한테 사이클이 돌면은 절대로 안 죽는다. 피 차는 거 보세요. <laughs> 어딜 감히 그냥 스웨인만 먹으면 다야? 네, 이겼죠, 여기는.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어우, 야. <laughs> 솔라리가 나오냐? 아, 여기 만났어요. 여기도 나랑 만났네? 저 죽겠는데, 저기는? 네. 절대 아! 아, 오히려 좋아. 내 피가 많으니까 지금 내 피를 깎아서 한 턴을 더 벌면서 돈을 더 벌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한 거죠, 지금. 오히려 좋아요. 아, 스웨인이 없냐. 도장으로 먹게요, 그러면. 이렇게 합쳐지고 오른을 팔고. 아이고, <laughs> 징수의 총. 루난을 얘한테 주고 징수를 그럼 얘한테 줬다가 일단 레벨업을 칠게요. 오히려 지금 7스테이지까지 봐가지고 7스테이지까지 봐가지고 얘가 지금 세니까, 세 보이니까 와, 저 나서스가 근데 이흡수자라서 <laughs> 저 못 버티네. 네, 오히려 좋아요. 지금 일부러 맞아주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게 나서스가 그러니까 센데, 이게 센데 지금. 이거 봐, 세잖아. <laughs> 버티는 거 봐. <laughs> 아, 이겼죠? 와. <laughs> 아직 2흡수자인데도 이러는 거야. 지금 이제 4흡수자 하면 어떻게 될지. 어휴, 복원이 <laughs> 또 나왔어. 모르가나랑 레벨업 해주고 스웨인만 찾으면 돼요. 아니, 스웨인만 <laughs> 찾으면 되는데? 아니 <laughs> 아니 이러면 어떡해. 끝나는 거 아니야 설마? 둘 다 나랑 만나는데? 아니, 내 잘못 생각했다 지금. 돈을 너무 젤라. 어우, 나이스. 다행이다. 나서스 죽었고. 오케이, 이러면 안 아프게 맞죠 서로. 오케이, 좋았어요. 딱 30원 딱 떨어졌고. 스웨인만 찾으면 돼. 아니 <laughs> 오, 나왔다. 스웨인 사업수자 이렇게 해주고, 이렐리아를, 아, 그럼 신성이 깨지는데? 아, 몰라. <laughs> 일단은 몰라. 징수자의, 아, 뭐야. 아, 맞다. 같이 안 들어가지 참. 아, 이거를 몰랐네. 아, 뭐야, 잭스 팔았나 방금? 오케이, 나서스 사업수자. 와, 저 피 차는 거 봐. <laughs> 야, 저 피 차는 거 봐. 바로 풀피 들어가시고요. 아, <laughs> 끝났어요. 바로 완치. 저 피 차는 거 봐. 피 다 깎였는데. <laughs> 네, 나서스 덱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